보증 한도에 대해서도 이제 여기 요것도 약간 맹점인 것 같은데, 집값에다가 선순위 채권이 있으면 그걸 빼고 나서 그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이제 보증 신청인이 신청한 금액 그걸 가지고 보증을 해준다는 건데, 이 주택 가격이라는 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가라계약서를 막 쓰는 경우에는
음.
가라 전문 용어로 <laughs> 가라계약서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네. <laughs> 예, 그런 그 업계약서, 예, 그런 허위계약서 그런 그 경우에는 이걸 판별할 방법이 있을까 과연? 그런 생각이 드는
음.
그러니까 보증 한도도 보면은 선순위 설정 최고액과 임차보증금 합산 금액이 해당 주택 추정시가의 100% 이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져가지고 보증 내가 전세가보다 집값이 떨어진 경우에는 보증도 100% 안 돼요.
네.
<laughs> 심지어.
그렇죠. 예.
이거 그럼 내가 돈 꼬박꼬박 낸 건 또 뭐야?
음.
그렇죠.
<laughs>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너무 많은 비율의 그 전세 그 자금 대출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 거는 좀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 뭐 그 어느 정도 안전한 그런 범위 안에서만 전세 보증금을 하고 나머지는 그 내 보증금을 보호하기 위해서 차라리 월세로 뭐 이렇게 바꾸든지, 아니면 그 월세 금액을 갖다가 좀 이렇게 어떤 특정 계층에 대해서 정부에서 무슨 주거 바우처라든지 뭐 이런 형식으로 뭐 이렇게 좀 다른 지원책을 좀 준다든지 이런 방법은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렇게 지원되는 정책 자금들이 이게 공적인 영역으로 다시 이게 돈이 흘러 들어가서 거기서 선순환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공적 자금이 자꾸만 다시 이제 이런 그 업자들이나 뭐 건축업자나 이런 민간 영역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오히려 부동산 시장 자체를 교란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공급을 굉장히 늘리는 어떤 공급 그 자금 공급책이 돼버린 거네요.
예. 네, 자금 공급책이 지금 돼버린 상황인 거예요.
전세 자금, 예, 전세 자금 대출이라는 게
예.
네.
네, 네.
굉장히 심각한 얘기인데요. 이거
네.
그렇죠.
<laughs> 정책 실패에 거의 가까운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가 되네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정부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문제점을 인지를 하고 그 제한을 좀 두기는 했어요.
네.
근데 정부에서 주고 있는 제한이 뭐냐면 이제 1주택자라고 하더라도 고가주택 9억 이상을 보유한 사람이 그 전세 자금을 다시 대출을 받아가지고 뭐 이렇게 그걸 그 돈으로 다시 이렇게 뭐 부동산을 산다든지 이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1주택자에 대해서도 고가주택 보유자는 전세자금 대출해주지 않는, 그게 이제 인제 나왔어요.
네.
이번 2019년도 10월 달에
음.
아이고 이제
네.
예, 이 대책이 인제 나왔고, 그리고 2주택 이상을 가지고 있는 그 주택 소유자한테는 전세자금 대출 제한한다는 그런 정책이 2018년도 10월 달에 나왔더라고요.
예.
작년에. 예, 이미 뭐 이때도 전세자금 대출 막 폭증하던 그런 시기였는데, 예, 이런 대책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사실은 근데 주택 소유자, 임대인에 대한 대책이 아니라 세입자를 말하는 거거든요. 세입자 중에서 이제 그죠?
집이 있는 세입자.
집이 있는 세입자.
별로 없지 않아요? <laughs> 그런 사람?
그렇죠.
음.
<laughs>
<laughs> 내가 집이 이미 있는데 다른 데 전세 살고 있는 사람.
예, 예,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집이 있는 사람이 집을 또 사고, 예, 이런 걸 이제 막는다는 건데,
그런 걸 못하게 한다.
음.
어차피 전세는 한 군데밖에 못 살잖아요. 10개를 내가 전세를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런 세입자를 중심으로 하는 대책보다는 오히려 이제 임대인들, 예, 임대인에 대한 좀 대책이 여러 채를 갖고 있는 임대인이 소유한 그 주택에 대해서, 예, 전세자금을 대출을 뭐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조절을 좀 할 것인지, 예, 그런 대책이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거 너무 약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 그 토지자유연구소에서 항상 얘기하는 공급 방식의 부동산 정책이 여기서도 여실히 드러나네요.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불로소득이라고 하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 모든 이 시스템의 그 근간인 거고요.
음.
그 다음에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공급 방식도 그렇고요.
음.
철저히 그렇죠. 그리고 그걸 또 유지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전세제도라고 하는 게 강하게 뒷받침하는 거고, 근데 그 매매시장과 전세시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또 이제 금융이 동원되는 거죠.
네. 네, 네.
대출이라고 하는 형식으로. 근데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이제 대한민국의 그 자본이 적었으니까 이제 그 사금융이 전세라고 하는 제도로 결국에는 그 표현됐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워낙 돈이 많고 자본이 많다 보니까 이게 온갖 대출의 형식으로
예, 예. 음. 음. 네, 네.
나오면서 매매시장 또 전세시장까지 그 돈이 무한대로 지금 공급되고 있는 거라고 봐요.
음.
근데 그러면서 결국엔 그게 어디로 귀착되느냐?
네, 네, 네. 음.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귀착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소유자들만 이제 어마어마한 소유자나 그 뭐 온갖 종류의 뭐 부동산 업자들, 건설사 여기 다 이제 이익을 분점하는 이런 형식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네. 음.
우리는 항상 기본소득을 많이 얘기하는데 기본소득을 해야 되는데 불로소득을 통한 <laughs> 경기 부양을 지금 너무 오랫동안 강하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음.
그렇죠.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네.
아, 이거 뭐 근데 답이 없는 얘기여가지고 참, 좀 심란하기도 하네요. 왜냐면 이게 전세자금, 이거 전세자금 제도를 이렇게 손본다고 하면은 아마 굉장히 큰 역풍,
네.
음. 음.
정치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역풍이 일어날 것
네.
예, 예.
같기도 해요.
그래서 뭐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박정희가 집권한 이후부터 한 50년이 훨씬 넘었죠.
네.
61년에 쿠데타를 했으니까.
지금 몇 년, 60년 가까이 된 거네요, 벌써. 이게 일종의 부동산 공화국이라고 하는 트랙을 계속 달려온 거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부동산 불로소득이 천문학적으로 생기고 다 이제 그걸 나눠 갖고 뭐 이런 구조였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부동산이 없는 사람들은 나도 거기 저 대열에 합류해서 나도 이제 분점하고 싶고 다 이런 욕망에 사로잡혀 있고.
음.
그래서 이거 끊어내야 되는데 뭐 되게 어렵죠. 어렵고 전세제도라고 하는 게 이제 거기 굉장히 중요한 어떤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니까.
음.
근데 부자연스러운 제도이잖아요. 이게 굉장히 예, 너무
너무 부자연스럽죠.
음.
특수하기도 하고 부자연스럽고 해서 뭐 정부가 이걸 없앨 수는 없겠지만 줄여나가는 식으로 유도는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컨대 이제 그 임대료에 대한 강한 통제, 그렇죠?
음.
임대료에 대해서 강하게 통제하고 또 이제 계약 기간도 늘리게 하는 이런 법률을 통한 규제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공공임대죠. 역시 공공임대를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공공임대를 많이 확충을 해서 그것도 뭐 예산 문제가 생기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냥 그 지금 임차인들이 전세 아니고 그리고 비싼 월세 아니더라도 공공임대 들어서 살 수 있게 하면 사실 그 민간 임대 업자들이 그 임대료를 낮출 수밖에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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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수요가 확 줄어드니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투트랙으로, 그러니까 법률을 통한 규제도 하고 그러면서 공공임대도 늘리는 이런 식의 어떤 제도적인 보완을 하면서 연착륙시켜 가야 되지 않을까. 이게 지금 굉장히 손쉬운 방법을 택하는 거거든요. 집값이 오른다.
음.
전세 가격도 오른다. 근데 돈은 없다. 그러니까 대출해주겠다. 이거란 말이에요, 지금.
음.
이거에서 탈피를 하지 않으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곤란하다 싶습니다.
그게 버블이죠, 버블. 우리가 얘기하는 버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일종의 어떻게 보면 부채로 쌓은 그냥 이 언덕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제를 대출이라는 제도로 해결하는 게 얼마나 이게 시장을 교란시키고 오히려 버블을 키우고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는지, 더군다나 더 이렇게 열악한 처지에 있는 분들을 이런 그 전세 오히려 더 이제 선의로 만들어낸 전세자금 대출 제도라는 게 그분들을 오히려 더 위험에 빠뜨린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을 점점 올림으로 인해 가지고 점점 자산 격차를 크게 만들고 오히려 반대 효과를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대출을 받으면 이건 딱 그냥 일종의 인질 내지 볼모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가격이 떨어지면 절대 안 되고 계속 올라야 되고 그건 뭐 주택을 매입했건 아니면 전세로 입고 온 간에 그런 거잖아요.
음. 음. 음.
딱 이제 볼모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위험하다 싶어요.
네. 네.
정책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LH 방금 말씀하셨지만 주택금융공사가, 아, 주택금융공사가 아니고 주택
음.
예.
무슨 공사죠?
토지공사, 예, 토지주택공사.
토지주택공사. 예.
네, 토지주택공사의 역할이라는 게
예. 네.
음.
어떻게 보면 공기업이 사기업처럼 이익을 막 남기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익을 남기지 않아도 공급할 수 있는 주택공사를 따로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음.
네.
바로 그런 역할을 하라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 이상하게 이익을 남기려고 그래, 공사들이.
음. 예예예.
<laughs>
네.
근데 그것 이익을 남기는 것도 있고요. 그 또 하나 이제 문제가 거기도 이제 일종의 그 사업체니까 기업체니까 뭐 수지는 방어를 해야 되는 거고
네.
음.
거기에 대한 압박은 굉장히 강하게 있고요. 근데 이제 그동안에 뭐 얘기가 약간 번졌습니다만은 이제 LH가 주로 공공임대를 많이 공급을 했죠. 거의 압도적으로 했는데 거기에 이제 공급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차 보전 방식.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좀 문제를 지적했던
예컨대 판교나 광교 같은 데는 입지가 워낙 좋은 데니까 여기 토지 매입을 하고 팔아서 이제 민간에 팔아서 엄청나게 많은 사익을 남기고 그걸 가지고 이제 사실 공공임대 하면 적자가 크거든요.
음. 네. 음. 네.
그걸 메꾸는 방식이었던 거죠.
네. 네.
근데 그건 왜 그렇게 했냐?
음.
정부에서 예산 지원을 안 해요.
음.
재정 투입 안 해요, 정부는. 그러니까 정부는 재정 투입 안 하는 대신에 LH가 그렇게 하는 걸 그냥
음. 음.
용인해 주는 거고.
그렇게 하라고 했던 거죠.
음.
다른 나라에서는 굉장히 그 방식을 신선하게 본다는 거예요. 그런 교차 보전 방식을.
네.
근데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면 문제가 되는 게 공급량을 획기적으로 늘리는 게 어렵죠.
네. 음.
결국에는 그리고 또 사실은 판교나 광교 같은 데는 굉장히 입지가 좋은 데인데 그걸 그냥 공공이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민간한테 팔아버린 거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민간한테 엄청나게 많은 불로소득을 사실상 준 거죠.
네네네. 네네 네네.
그 LH가 그거 판교 같은 데 그냥 개발해서 공공이 갖고 있었어 보십시오.
음. 음.
그럼 지금 얼마나 많은 임대료를 받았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방식을 탈피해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중앙정부가 재정을 넣어야 된다는 거고 그 얘기는 지금 좀 큰 얘기입니다만은 경제나 군사에 쏟고 있는 예산 중에 많은 부분을 이쪽으로 전용해야 된다는 문제까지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대한민국의 어떤 비전이나 발전 방향에 대한 근본적인 어떤 패러다임 shift까지 동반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얘기죠.
음. 음. 음.
사실 그게 정치의 역할인 것이고
맞습니다. 예,
음.
우리가 기대했던 게 그런 건데
예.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구조를 바꾸는 방식으로 일을 해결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나타나는 부작용을 메꾸는 방식으로 계속 일을 한다는 느낌이
음. 음.
계속 미봉이고요.
들어요.
그냥 뭐 쉽게 말하자면 그냥 파스 붙이고 아픈데 파스 수술해야 되는데 파스 붙이고 이제 아프리카 하면 아까진기 바르고 이러고 있는 거죠, 계속.
네. 네.
예.
네, 하여튼 전세란 제도가
네.
음.
서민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것 같지만 실상 경제 전체를 이렇게 바라보면 굉장히 문제를 지금에 와서
음.
네, 네, 네.
특히 그게 갭투기라는 이름으로 이제 막 대두가 돼버린 게
네네. 네.
네, 예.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막 그런 공적 자금이 이제 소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신도시를 개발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이런 공적 자금이 자꾸 민간하고 섞여버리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이게 불로소득이 자꾸 저쪽으로 이제 이걸 그 금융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제도를 통해서 투입된 공적 자금이 민간이랑 막 섞여가지고 오히려 예, 사유화를 지금 오히려 더 이렇게 부추기고 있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사유화되는 거죠, 결국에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판교도 그렇고 신도시 개발 이제 곧 또 3기 신도시 개발한다고 하는데 거기도 지금 국토부 공무원이나 LH에서는 맨날 뭐라 그러냐면 이제 자기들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니까 보상가를 낮춰야 되는 거고, 예.
아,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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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상가를 낮춰서 높은 시세로 택지를 분양을 해야 자기들 수익이 커지고 그거 가지고 또 우린 공공사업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아, 예, 예. 네.
근데 이제 보상가를 낮추면 그 살고 있는 주민들은 또 그 주변 땅값 다 올라가는데 어디를 갈 거냐 뭐 이런 이제 반발이 또 심하죠.
음, 음, 음.
예, 그리고 또 그걸 또 시세 막 높여가지고 뭐 시세라는 게 사실은 정말 말이 시세지 없거든요. 부동산 가격이 없어요.
네네.
예.
네네.
근데 이제 시세라는 이름으로 시세라는 게 사실은 그 역으로 그 아파트 분양가를 통해 가지고 역으로 결정이 되는 거. 이게 수지가 높으면 땅값이 높아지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택지를 비싸게 분양하면 아파트 가격도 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 전세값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계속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이런 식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식의 사업 방식 가지고는 이건 해결이 절대 안 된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공급 가지고 할 게 아니고 정책과 세금으로 해결을 해야 될 것들 안 하면서 계속 공급을 하니까
예.
네.
그렇죠. 예.
계속 부작용이 계속 이렇게 눈동이처럼 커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이제 어떤 이런 뭐 미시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차원에서 일종의 대한민국 개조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지 않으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예요.
음.
근데 이게 또 보유세랑 다 연결되고, 그러니까 그런
맞습니다. 예.
음.
어떤 그 정책을 정치적으로 리스크가 있는 정책을 하면서 공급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네.
네.
하나도 안 하고 공급만 하고 있으니 참
네.
그렇죠.
이런 문제가 안 날 수가
아니 예를 들어서
예.
없어요.
가격이 다 보유세를 굉장히 세게 가져가서 가격이 다 안 올라간다. 오히려 떨어진다.
음. 음.
아니 그럼 누가 대출받아서 사겠어요?
네.
그러니까 전세 제도가 없어지죠.
안 산다니까요.
그렇게 되면.
예, 예.
예예예예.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빠르게 돌아갈
예.
예.
거고요. 예.
아니, 좀 시장의 충격을 최대한 덜 주는 방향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좀 생각해 본 게 이렇게 상속 재산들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 사업할 때 제일 힘든 게 땅을 확보하는 거거든요.
음.
땅을 잘 사기가 어려워요.
음.
다 비싸게 팔고 싶어 하니까. 근데 이제 상속을 갖다가 이렇게 상속이 일어나게 되면 어차피 자기가 일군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좀 애착도 떨어지고 보통 그래요. 그래서 뭐 그런 자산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보유 주택 비축분을 좀 늘리거나 아니면 아까 그 보유세 이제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 이제 노인분들도 막 이렇게 보유세 올리면 나는 소득도 없는데 왜 이렇게 무슨 돈으로 세금을 내라는 거냐 이런 반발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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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상속 개시 시점까지 이연을 해준다든지, 예, 그런 방식으로 해서 돌아가시게 되면 그때까지 못 내는 상속세를 갖다가 예, 그 시점에
그렇죠. 그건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토지로 그냥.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냥 현물로 그냥 예, 남는 건 이제
네, 예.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정산해주고 뭐 그렇게 이렇게
네.
예.
좀 충격을 주지 않는 방향으로 예, 얼마든지 할 수 있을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상속세가 거의 50% 육박하잖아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최고세율 그렇죠.
네.
예.
토지를 그냥 현물로 그냥 주면 그거보다 좀 더 보상을 해준다든지 그러면은
음. 네.
네.
시가보다 한 3, 40% 싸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공공이 매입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예.
그러니까 방법은 없는 건 아닌데,
아, 얼마든지 있습니다.
음.
네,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하여튼 하지 않는다.
네. 하지 않는다.
<laughs>
<laughs> 안타깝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마무리를 할까요?
네, 예. 예, 예.
네, 하여튼 오늘 두 번째로 우리 조정은 감평사님 오셔서 갭투기의 사례 말씀해 주시고, 그것뿐만 아니고 갭투기라는 것 자체의 어떤 기저에 깔려있는 전세 제도가 갖고 있는 문제점, 특히 요즘에 이렇게 공급이 확 늘어나면서 드러난 문제점을 전반적으로 짧은 시간에 훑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이런 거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들으시면 좀 약간 이해가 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저희 토지자유연구소 사이트도 들어오시고 저희가 내는 리포트나 혹은 칼럼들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들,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이 조금 더 살기 괜찮은 곳으로 변할 것인가, 그런 거 고민하는 거잖아요, <laughs> 우리가.
음. 네, 예. 네.
네, 더 많은 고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